미국과 중국이 반도체 등 첨단 기술 분야의 주도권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가운데 대만 정부가 중국의 반도체 인재 사냥을 막기 위해 대만인의 중국 대륙 내 취업을 엄격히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한국도 중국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 등 인력의 유출이 심각한데 국회에서 입법을 고려해봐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대만 정부의 구체적인 방안을 보면 헤드헌팅 등의 인력 소개 기업이 중국에서 일하는 직업을 소개하거나 이를 광고하는 것을 금지하고 위반할 경우 최고 약 2억 원의 벌금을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대만 노동부의 구체적인 설명을 보면 미국과 중국의 과학기술 전쟁의 영향으로 중국 반도체 산업 발전에 지장이 생겼고 중국이 독자 공급망 구축을 위해 연구개발 경험이 풍부하고 같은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관리가 쉬운 대만의 반도체 인재를 빼내가려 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중국 본토에 투자한 대만 기업이 중국으로 인력을 파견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이 경우에도 정부의 엄격한 심사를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는 최근 들어 중국의 인력 스카우트가 대만 반도체 산업 자체를 위협할 정도로 심각한 상태라고 판단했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놀라운 건 이와 같은 정부의 지침이 내려온 후 대만의 대표 취업 사이트인 예스123에는 200여 개에 달하는 중국 관련 채용 공고가 삭제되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취업 사이트인 104 인력은행에도 하루 만에 중국과 관련한 채용 공고가 3,722개에서 1,872개로 줄었다고 합니다. 아직도 1,872개의 공고가 남아있는 이유는 이 기업들은 대만 기업이 아닌 중국 기업들이기 때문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공개된 것만 해도 이 정도이니 실제로는 얼마나 광범위하게 인력 스카웃이 진행되었던 것인지 그 규모를 가늠할 수조차 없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올해 대만은 정부 조례에 따라 대만 취업 사이트나 헤드헌팅 기업이 중국 내 일자리 광고 및 알선을 하는 게 금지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국민의 취업 기회 확대 차원에서 실제적으로는 허용해 왔었는데 이번 조치를 통해 앞으로는 힘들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대만의 대중정책은 미중 간의 패권 경쟁 관련 긴장이 커지는 가운데 미국에 전적으로 협력하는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한국이 중국과 북한과의 관계 때문에 모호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 것과는 확실히 다른 움직임입니다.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달 백악관에서 열린 반도체 공급망 강화 회의에서 미국 기업뿐만 아니라 반도체 파운드리 2강인 삼성전자와 TSMC 등도 초청했었습니다. 표면적인 내용은 자동차 반도체 부족에 대한 내용이었지만 결국 미국 내 반도체 생산 라인을 늘려달라는 요청이었고 더불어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막기 위해 미국 편에 서라는 압박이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직접적으로 중국 공산당은 반도체 공급망을 재편하고 지배하려는 공격적인 계획에 돈을 쏟아붓고 있다고 말했으며 당시 회의에는 백악관의 국가안보보좌관이 참석한 상태였습니다. 즉 반도체는 전략물자이고 반도체 정책은 대중안보 사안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으로서는 반가운 요청이고 또한 반가운 압박입니다. 미국과 협력하면 서로 공생하면서 발전해 나갈 수 있지만 중국에 협력하면 결국 기술만 뺏기는 결과가 있을 뿐이라는 걸 우리는 하이디스, 쌍용차 등의 사례를 통해서 이미 경험했으며 지금도 수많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전지 관련 인재들이 중국에 가서 1, 2년 안에 기술만 뺏기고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데이터는 가장 중요한 자원이기에 이제 경제와 안보는 분리해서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기술의 개발 속도는 더욱 빨라지고 있고 결국 기술 경쟁에서 승리하는 쪽이 세계의 패권을 잡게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 우주기술, 슈퍼컴퓨터, 반도체 등 첨단 기술 경쟁에서 미국을 따라잡으려는 중국과 확실한 패권 지위를 유지하려는 미국 간의 치열한 싸움은 앞으로도 수십 년간 지속될 것입니다. 18세기 산업혁명 이후 그동안 세계의 기술 표준을 주도해왔던 것은 미국과 일본, 그리고 유럽이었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기술을 빠르게 베끼는 데 집중했었지만 이제는 자신들이 국제 표준을 선도하겠다는 야심을 하나씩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특히 자율주행차, 스마트시티, 사물 인터넷 등 차세대 산업 분야에서 중국의 기술이 세계 표준이 되도록 하겠다는 계획인데, 이를 위해 국제전기통신연합, 국제전기기술위원회 등 각종 국제기구 내에서 수장을 중국인이 맡는 방법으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비록 중국인은 아니지만 역시 중요한 국제기구 중 하나인 WHO에서 중국의 영향력이 커진 다음에 발생한 일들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얼마나 큰 폐해가 있었는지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 믿습니다. 디지털 권위주의라는 단어는 국가가 통제하는 폐쇄적 인터넷망 운영을 통해 검열을 강화함으로써 이용자들의 자유로운 정보 접근 및 공유를 차단하는 것을 뜻합니다. 중국은 중국 표준 2035라는 계획을 통해 중국식 디지털 권위주의 문화를 전 세계로 확산시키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치나 한복 등의 문화 공정 역시 이러한 큰 목적을 이루는 하나의 작은 디딤돌일 뿐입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미국과 유럽은 중국식 세계 표준에 대한 거부감이 상당히 크다는 것입니다. 중국이 자국민 통제와 감시에 AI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하고 있는 데 대한 반감이 크고 공산당 일당 지배체제의 특성상 모든 기업들은 언제든지 국가의 명령에 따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대응으로 미국은 기술 민주주의를 추구하는 반중 연합 정선을 구축하여 중국의 기술 권위주의를 고립시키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가 얼마 전 압도적인 찬성으로 통과시킨 2021 전략적 경쟁법은 미국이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 동맹국들과 함께 과학기술, 글로벌 인프라, 디지털 네트워크 등의 기술 협력을 시행하는 내용입니다. 구체적으로 미국 국무부 내에 기술 협력국을 설치하여 선진 기술을 보유한 민주주의 국가들과의 협력 관계를 형성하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눈여겨봐야 할 점은 기술 협력국은 기술 이전, 원천기술 보호, 보조금 정책 등에 관해 동맹 간 조율을 담당하는 역할을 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기술 동맹은 민주주의 국가, 선진화된 기술경제 국가, 안보, 정보 분야에서 미국과 협력이 가능한 국가들로만으로 제한했습니다. 우리가 이 기술 동맹에만 들어갈 수 있다면 적어도 우리 다음 세대들까지는 한국이 먹고 사는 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다만 걱정되는 것은 혹시라도 북한이나 중국과의 관계를 고려하여 이 동맹에 들어가는 것을 주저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 보고서에는 유럽연합, 일본, 대만, Five Eyes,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를 뜻하죠. 명시가 되어 있는데 그 외로는 적절한 국가들이라고만 명기되어 있습니다. 즉 구체적으로 한국의 이름이 없는 것입니다. 미국과 한국은 군사동맹 사이인데 왜 여기에 이름이 없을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국이 개발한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 GPS는 원래 미국 국방부에서 군사용으로 개발했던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정확도를 떨어뜨려 1983년부터 민간에 공개했고 수신기만 있으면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세상은 엄청난 발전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이 기술은 내비게이션, 지도, 포켓몬 게임에까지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GPS 시스템의 정확도는 군사용은 약 30cm, 민간용은 5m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은 분쟁 상황이 발생 시 미국이 특정 지역에 대해 GPS 접근을 차단하거나 교란 신호를 보낼 수 있다는 판단하에 1994년부터 본격적으로 자체 위성 항법 시스템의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2018년 12월 베이더우라는 중국판 GPS 시스템을 완성하고 위치 정보를 제공하기 시작했으며 2019년 12월 17일 30번째 위성 발사를 통해 전 세계망을 완전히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금까지 총 55개의 위성이 발사된 상태이며 그 중에서 사용되고 있는 것은 34대라고 합니다. 오차는 군사용이 10cm, 일반용은 3에서 5m 정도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중국이 세계 최초로 이와 같은 시스템을 만들었다면 과연 미국처럼 아무런 대가 없이 전 세계 산업 발전을 위해 무료로 공개했을까요? 아니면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협상 도구로 활용했을까요? 조금만 생각해보면 중국이 전 세계의 패권을 잡게 됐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어렵지 않게 추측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